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한 가지 문의를 드립니다. 친정집에 알코올 중독의 영이 흐릅니다. 돌아가신 조부, 부친의 대를 이어 제 남자 형제들도 매일 술에 빠져 삽니다. 늘 중보기도를 하던 중에 최근 목사님의 영상처럼 축사기도를 다르게 시도했습니다. 무저갱에 들어갈 것을 명하는 기도였는데 제가 뭔가를 잘못했는지 동생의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 중내 산회하는 것이 죽음의 영까지 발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영혼이 불쌍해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축사기도가 잘못돼서 마귀가 저를 속이며 농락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분별이 잘 되지 않습니다. 라며 문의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 댓글을 중심으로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 때문에 악한 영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저희 가게에도 흐르는 저주가 있었습니다. 저희 가게에는 어떤 저주가 흘러왔느냐? 자살의 저주가 흘렀습니다. 아버지 쪽에 단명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자살을 하신 분도 계셨는데 저희 집에서는 3명이나 자살한 것입니다. 늘 저도 자살 충동에 시달렸는데 그러면 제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게 되었느냐? 저는 중학교 때 친구의 전도로 교회를 다녔지만 여전히 자살 충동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난 후에 자살이 가계로부터 흘러내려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어떻게 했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계를 통해 흘러내려온 자살의 저주는 끊어질지어다 라고 반복하며 저주를 끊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하던 어느 날 문득 아, 자살의 저주가 끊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부터 자살의 충동이 사라지게 되었고 저희 가게에서는 자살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은 친정에 알코올 중독이 흐른다고 했습니다. 조부, 부친의 대를 이어 형제들도 알코올에 중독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가게에 이런 나쁜 영향력이 흐르고 있다면 또 이로 인해 악한 영에 의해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이럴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믿지 않은 가족이나 주위 사람 가운데 가계의 나쁜 영향력이나 저주가 흘러가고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 주위에 내 가족 중에 가계의 저주나 나쁜 영향력 또는 악한 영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도우시면 됩니다. 우선 그 사람을 도와준다고 악한 영을 대적하거나 가계의 저주를 끊는 기도를 먼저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할 때 이것이 도움이 되기보다는 해를 가져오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이것이 도움이 되지 않느냐? 만약 그 사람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상태라면 우리가 가계의 저주를 끊는 기도나 악한 영을 쫓는 기도를 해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이로 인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댓글을 주신 분이 동생 안에 있는 악한 영을 대적했을 때 상황이 더 나빠진지 아십니까? 그것은 동생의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악한 영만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동생 안에 악한 영이 붙잡고 버틸 수 있는 것을 해결하지 않은 채 악한 영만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악한 영은 나가지 않고 동생의 문제 속에 숨어 더 발악을 한 것입니다. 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도 계속해서 대적을 하면 악한 영이 떠날 수밖에 없지만 이후로 더 악한 귀신 7을 데려와 상태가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내 주위에 혹은 가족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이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도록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헌신과 노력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신 후에 당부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만약 내 주위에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이분을 하나님의 잃어버린 어린 양으로 보고 목자가 헌신을 다해 양을 먹이고 치듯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최선과 헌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가족 전도가 쉽지 않지만 우리가 끝까지 가족 복음화를 위해 목자의 심정으로 양을 먹이고 치듯 애를 쓴다면 반드시 가족이 예수님께 돌아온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후에 그 사람에게 흐르는 가계의 저주를 끊고 악한 영을 제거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건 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댓글을 주신 분의 예를 통해 말씀을 드리면 동생과 함께 가계에 흐르는 알코올 중독의 나쁜 영향력을 끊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계를 통해 나에게 흘러왔던 알코올 중독의 더러운 것들은 끊어질지어다 라고 반복해서 명령하며 끊는 것입니다. 이럴 때 어느 순간 가계에 흘렀던 알코올 중독의 저주가 끊어지는 것이 느껴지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마치 제가 저희 가게에 흘렀던 자살의 저주를 대적하며 끊어갔을 때 어느 순간 이것이 끊어졌다는 느낌을 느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이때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 악한 영은 가계를 통해 흘러내려왔을 수도 있고 혹은 동생이 알코올 중독에 빠졌을 때 중독의 영이 이것을 통로로 침투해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이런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과 이로 인해 생긴 죄들을 회개하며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우리가 이에 대해 회개를 해야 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가계에 흐르는 저주 때문에 지었던 죄나 이와 연관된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 여전히 악한 영은 이런 죄 속에 숨어 이것을 붙잡고 나가지 않으려고 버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에 대해 회개하며 악한 영을 대적하면 회개와 함께 악한 영이 잡고 버틸 수 있는 집이 사라지기 때문에 쉽게 쫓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댓글을 주신 분의 동생이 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악한 영을 대적함으로 악한 영이 나가지 않고 오히려 발악을 하며 동생을 흔들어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상황에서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동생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목자의 심정으로 양을 먹이듯 헌신과 수고와 노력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초반기에는 우리의 가계를 통해 흐르는 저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부인인 사라를 누이라 속이지 않았습니까? 물론 사라가 이복 누이긴 했지만 당시 사라는 이미 결혼한 상태였기에 누이가 아니라 아내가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아내를 누이로 속이며 뒤로 숨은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이삭에게서도 똑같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삭이 그랄 사람에 대해 두려움을 느꼈을 때 아브라함처럼 똑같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야곱에 대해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야곱에 대해 와서는 아예 야곱이 속이는 자, 사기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은 에서가 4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온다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면서 어떤 행동을 보입니까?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자기 아내와 자식을 앞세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두려워했을 때 했었던 행동을 야곱도 똑같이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를 통해 흘러내려오던 나쁜 영향력이 어떻게 끊어지게 되었느냐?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면서 이것이 끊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환도뼈가 끊어지는 극심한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면서 나쁜 영향력이 끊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이제 야곱은 두려울 때 아내와 자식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두려움에 맞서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야곱의 가계에 흐르던 나쁜 영향력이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할 때 온전히 끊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계의 저주나 나쁜 영향력을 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갈 때 가장 쉽게 끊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내 주위에 혹은 가족 중에 가계의 저주나 악한 영에 의해 고통을 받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도와주면 되느냐? 먼저 그분을 예수님을 믿도록 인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나 나쁜 영향력을 끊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이것을 통해 역사하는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내 주위에 가계에 흐르는 저주나 악한 영에 의해 고통을 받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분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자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 이분의 생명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주위에 가족 가운데 이렇게 혹은 악한 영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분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어린 양임을 기억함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목자의 심정으로 양을 먹이고 치며 구원으로 인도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